<clears throat> 오늘 또 한번 빵집 찾아 삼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빵이 좀 맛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빵집이 맛있는 게 없어요. 여기 음식이 나는 맛있는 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아까 전에 먹었던 게 야채랑 돼지고기랑 해서 돼지고기 덮밥, 그 가격이 얼마냐면 돼지고기 덮밥 40, 그 다음에 야채 40, 그래서 80이에요. 5, 8이 40, 4,000원이잖아요. 싸긴 삽니다. 근데 밥을 먹었는데 먹은 같이, 예. 우리 비빔밥 뭐 하다못해 야채 비빔밥 또 이거보다는 포만감이 있는데 포만감이 전혀 없어요. 우리 백반이나 뭐 이런 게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 한다 하면 그 정도면 뭐 아주 푸짐하죠. 여러 가지 많이 나오니까, 반찬이 일단 많이 나오니까. 근데 반찬 나오고 뭐 또 메인 디시 나오고 이러면 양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반찬이 없고 단품 요리다 보니까 딱 그거만 먹어요. 어떻게 보면 건강에 좋을 수도 있는데, 우리한테는 좀, 아니 제가 뭐 대식가도 아닌데도 조금 많이 부족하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한 제가 두 개 시켰는데 두 개 갖고 택도 없어요. 제가 보기에 한 네다섯 개? 그 정도는 시켜줘야 좀 먹었다 싶을 것 같습니다. 돼지라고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제 그 면은 또 그거 하나 먹고 나니까 배가 부르긴 했습니다. 배가 불렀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오늘 거보다는 좀 낫더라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다시 그걸 또 하나 먹어보면 70위안이었는데 70 대만 달러였는데 말했습니다. 아, 지금 그래서 다시 빵집 찾아갑니다. 오늘 아리산 투어 했는데요. 아침부터 서둘러 갖고 해가지고 그래도 이 해가 있을 때 돌아왔죠. 아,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이제 내일이 문제인데 내일 거 기차표도 예매했어요.
우회전입니다.
문제는 기차표는 예매했는데 이게 내일 내가 여기서 그 문제의 힐, 하이힐 처치를 갈지 말지 모르겠어요. 가서 하이힐 처치 가면 뭐 하이힐 처치 가면 갈 것 같긴 한데 갔다 오면 한 5시간 정도 걸립니다. 제가 지금 2시쯤에 차표를 예매해 놨거든요. 기차표를. 예, 그러면 2시쯤이면 여기서 뭐, 자이에서 타이난까지 가는데 한 40분도 안 걸립니다. 38분, 뭐 39분, 33분, 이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 근데, 낮에 좀 떨어지려고 일부러 2시쯤에 또 갔고요. 그 다음에 처음 또 가는데 숙소 찾으러 가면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갈 수 있을지, 뻗어갖고 못 일어나면 못 가고 그런 거죠. 아, 솔직히 말해서 대만에서 대만 음식 맛있다고 다들 그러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건넜고요.
빵집을 지금 어제도 찾으러 갔었고 오늘도 찾으러 왔는데 지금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 앞에 어제 과일 사는 가게가 오른쪽에 있는 거고, 저기 건너편에 가게가 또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가서 가격이나 알아봐야겠습니다. 사과가 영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도착했다는데 또 안 보이네. 아, 참네. 돌아버리겠네. 못 찾겠다. 어때요? 과일 샀는데, 요게 30원. 바나나가 30원이에요. 바나나 사죠? 사과 한 개 20원. 바나나가 엄청 쌉니다. 예. 그래서, 이거 일단 살게요. 아, do you know where is the bread store? Bread, bread.
Bread.
Yeah, bread, bread.
Bread 是那个男生的那个吗？
미안포, 미안포, 미안포.
凉铺。
Yeah, 미안포. 미안, 아, bread. Do you know bread?
你放这里。
오케이.
你要几颗？
여기가 마가 선생이라고 있어요. 빵집입니다. 찾았어요. 큰 걸 보니까, 빵이 좀 유명해 보여요. 아, 진짜. 이거를 못 찾나? 이거 이 길 한번 온 것 같은데. 아, 봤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찾았습니다. 마가 선생. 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가 선생. Delicious Gift. 예. 빵집이 공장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빵집이 이 끝까지가 다 빵집인데, 아, 꽤, 와, 빵이 없네요. 아, 이 집 맛집인가 보네. 이 시간에 빵이 없어요. 아, 이게 바게트 비슷한 게 90이네요. 그 다음에 빵, 그러니까 바게트 비슷한 거 하고 빵 두 개 샀거든요. 검은 거 이거는 오늘 저녁에 먹으라고 그러네요. 아, 가격은 세 개 다 합쳐서 205 대만 달러예요. 그러면 205달러면 5, 20, 5, 10,000원인데? 야, 빵값은 싸지 않네요. 빵 3개에 10,000원. 비싼 거 아닌가요? 맞죠? 50원을 곱해야 되니까 205니까 거의 10,000원 넘거나 뭐 10,000원 그 정도 하거든요. 비싸네. 어찌됐든 내일을 위해서 빵을 샀어요. 아, 여기가 신강 사몰.
신강 미스코시 일본 관계 기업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요. 신강사몰 백화점입니다. 예. 저 앞에도 원동 백화점이 있는데요. 거기서 신강사몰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스케줄을 마치겠습니다. 신강 3월 미스코시 백화점인 것 같은데요. 샤넬도 있고 뭐 화장품 같은 게 우리나라와 똑같이 디올도 있고 그러네요. 일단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하에 뭐가 있나? 분명히 우리나라처럼 역시 내 추측이 맞았네요. 밥집이 있습니다. 밥집. 좀 더 비싸겠죠? 그런데 좀 좋아 보입니다. 560원. 어? 야, 이게 생각으로 <laughs> 비싸지 않은데요? 아, 비싸구나. 이등이 99원. Hi. 백반이 25원. 아, 추가 단품이 10원짜리도 있고, 25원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쭉 있네요. 우육이 60원이 제일 비싸네요. 아, 야채가 45원이고요. 네. 네. 백조밥. 스파게티 같은 거. 근데 많지는 않네. 이게 답니다. 백화점에 밥집이 많지는 않고요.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